자, 오늘은 이제 어떤 영상을 찍어볼 거냐면, 이제 2020년이 되면서 이제 갓 스물, 이제 갓 이제 애기애기한 그렇게 이제 성인이 된 이제 이성? 그런 여성분들을 이제 만나고 싶은, 뭐 남자들의 그 연하인 여성은 이제 또 로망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을 이제 공략, <laughs> 아이들이라 좀 미안한데 공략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팁 같은 걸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20살들을 조금 이제 만나봤는데, 뭐 동생으로든 뭐 헌팅 술집에서든 일단 걔네는 약간 이건 대부분이 가지고 있더라고. 약간 좀 그 동갑인 남자애들한테서 느낄 수 없는 뭔가 그런 오빠들의 매력? 그러니까 연상의 느낌을 약간 확실하게 전달을 해줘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전달해주냐면, 솔직히 뭐 20살 이렇게 귀엽다, 애기 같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보면 거의 한 25, 한 20대 중반? 뭐 많아 적어봐야 23 정도 돼야지 이제 23 보고 좀 귀엽다 하잖아요. 뭐 21, 22은 뭐 별로 차이도 안 나고 그 오빠라 할 수 있나? 어쨌든 뭐 그래서 그런 걸 어떻게 어필을 하냐면, 일단 술집 같은 데 가서 자리 잡을 때 먼저 들어가더라도 막 그냥 자신감 있게 뭐 그냥 두 명이요, 아니면 뭐 여기 앉을래? 아니면 저기 갈까? 아니면 뭐 안주 시킬 때도 뭐 국물 있는 게 좋아, 아니면 없는 게 좋아? 야, 너 결정장애 있지 하면서 이렇게 살짝 좀 이끌어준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계산할 때도 이왕 낼 거면은 그냥 <laughs> 막 이렇게 막 얼쭈쭈절하면서 막 여기 계산하면 얼마지 이런 거 하지 말고 속으로도 생각하지 마요. 여자가 다 느껴야 하니까 그냥 카드 꺼내서 그냥 계산하세요. 제가 이거는 진짜 경험 팩트인데 오히려 20살 애들 중에 김치가 없어요. 그냥 속된 말이긴 한데 그런 김치가 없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오히려 20살 애들이 되게 순수하고 착해요. 만약에 20살 애들은 제가 만약에 두 번 사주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자기 안 시켜도 카드 꺼내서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뭐 그렇게 계산하고 하더라고요. 학생이 뭐 돈이 어딨다고. 근데 뭐 김치는 거의 한 23, 24 정도 이제 많이 남자 좀 이제 만나본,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제 군대 갔다 올 때 그 사이에 이제 남자들 많이 만나본 23 애들이 이렇게 오히려 김치가 많고, 이제 갓 20, 뭐 19살, 뭐 21살 이런 애들은 오히려 남자 경험이 적고 되게 더 엄청 순수해요. 그리고 이제 헌팅을 가도 이제 뭐 거의 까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이제 뭐 23, 24 애들이 눈만 그냥 존나 높아져요. 근데 이제 갓 20살인 애들은 진짜 요즘 이제 애기들이 이제 점점 갈수록 이뻐지잖아요. 근데 20살 애들은 진짜 가서 막 너무 이렇게 막 이상하게 막 이렇게 막 아저씨처럼 이렇게 들이대지만 않으면 진짜 반응도 진짜 너무 좋고 리액션도 좋아요. 그냥 좋아해요, 20살 애들은. 근데 단지 이제 뭐 솔직하게 그냥 뭐 합의하에 뭐 이렇게 one night 같은 걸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또 말씀드릴게요. 20살인 애들은 약간 어떤 마인드냐면 약간 모텔이나 이런 데로 좀 바운스 뛰고 그렇게 one night stand 하는 걸 약간 좀 무서워해요. 공포감이 있어요. 왜냐면 이제 20살 애들이 되고 나서 이제 주량 조절을 못해서 친구들 애들 중에 이제 친구들한테 여자애들은 그 친구들 얘기 되게 민감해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얘기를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꽐라가 돼서 어떤 남자한테 이렇게 끌려가서 뭐 모텔에서 뭐 이렇게 당했다라는 게 약간 또 이야기를 하면서 또 과장되는 게 있겠죠. 그래서 그런 얘기 들으면 얼마나 무섭겠어요. 나 여자인데요. 그쵸?
그래서 되게 무서워하는 것도 있고 또 솔직히 남자에 비해서 여자가 막 거의 약간 좀 피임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위험 요소가 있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이제 사회에 딱 이제 나왔는데. 그래서 일단 20살한테는 조금 뭐 이렇게 원나잇 쪽으로 가실 거면 조금 더 믿음을 주고 이렇게 뭐 첫 회차에 이렇게 홈런을 이렇게 노린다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차근차근 뭐 조금 더 이렇게 다가간다는 느낌이 좋고 뭐 약간 얘기를 할 때도 그냥 성적인 얘기 처음부터 너무 툭툭 던지지 말고 뭐 아 이제 다 컸네, 이제 성인이네 이래서 약간 좀 민망하긴 한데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냥 좀 장난스럽게 그냥 자연스럽게 풀어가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걔네는 약간 이제 나올 때 이제 어떤 느낌으로 나오냐면은 제가 얘기를 그냥 들은 건데, 아, 내가 이 오빠 정도면 먹보 당해도 괜찮겠다라는 그 먹보라는 표현을 자기가 직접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먹보 당해도 괜찮을 것 같다고 하면 나온다. 해서 20살 애들 특징이 뭐냐면, 아까 말했듯이 그 연상적인 오빠 같은 느낌, 그 자신감, 뭐 리더십 이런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약간 얼빠 기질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20살이나 어린 애들 헌팅이 목적이면은 약간 좀 앞머리 내리고 막 이렇게 앞머리 까고 막 완전 정장 이렇게 막 구두 이렇게 딱, 아, 물론 그런 클래식한 스타일 좋아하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이제 20살 애들은 약간 좀 그런 거 좀 부담스러워한다. 근데 제가 있는 지역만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남자 좀 아이돌 애들 느낌? 약간 좀 그런 거 좋아해요. 너무 부담스러운 걸 별로 안 좋아하고 딱 이거다. 약간 그 대학교 다닐 때 대학교 선배 오빠? 약간 선배 오빠 느낌? 약간 이렇게 챙겨주면서 많이 취했어 괜찮아 이러면서 약간 좀 그런 다정다정 하면서도 약간 좀 짐승 같을 때 이렇게 탁 이렇게 하고 좀 그런 느낌 있잖아요. 뭐 과대 오빠 뭐 체대 오빠 막 약간 좀 그런 느낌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성실하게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살면서 그리고 또 별명 같은 것도 되게 애들 지어주면 되게 좋아하더라. 근데 너무 많이 하면은 약간 오빠충 그런 소리 들을 수도 있으니까 막 말할 때도 막 오빠가 이런 거는 진짜 좀 참으셔도 저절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내가 아니면은 뭐 이게 여러분들이 말하는 것보다 걔를 이제 많이 말을 시키고 오늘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 뭐 졸업 축하해 뭐 아니면 뭐 회사에서 무슨 일 있었냐 하면서 얘기를 그냥 많이 들어주고 걔가 말을 못할 때면 그때마다 이제 멋있게 한마디 쳐주고 그리고 되게 웃음이 많아요, 20살 애들이. 그러니까 유머 간단하게 이렇게 재치 같은 거 섞어주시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5분 넘어서 요약하면은 오빠 같은 느낌 보여주고 돈을 쓰세요. 아니 솔직히 어린 애들 만나려면은 여러분이 돈을 쓰셔야 돼요. 심지어 저희가 만약에 누나들 만나도 누나들이 저희 사주고 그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만큼의 이제 여러분은 나이를 먹었고 그 이제 여자 20살 애들은 나이가 어리니까 이제 그만큼 이제 이성 시장에서의 뭐 여러분은 낡았죠. <laughs> 신품이죠. 그래서 그만큼 여자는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제 가장 뭐 원시 시대 때부터 남자가 여자에게 투자할 수 있는 건 뭐 고기, 뭐 모피, 뭐 이런 아름다운 장식물들로 했듯이 근데 현대 사회에는 그런 것들이 이제 돈으로 이제 순화가 됐죠. 그래서 돈을 쓰세요. 뭐 그 돈도 많이 쓰고 뭐 돈 잘 쓰는 오빠 하면 뭐 누가 싫어하겠어, 솔직히. 그쵸? 근데 이것도 자기가 어필하는 한도 내에서 해야지 너무 돈 가지고 뭐 능력도 안 되는 밀어붙이면 아, 이 오빠는 어필할 게 돈밖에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으니까 자기가 적정 한도 내에서 이렇게 끊어주면서 적당하게 그냥 살 건 사고 쓸 땐 쓰고 아낄 땐 아끼는 모습 보여주는 게 더 좋아요. 무작정 막 그냥 다 쓰면은 아, 이 사람 경제관념이 없구나, 그러니까 허세구나, 허세충이구나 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쵸? 그 다음 이제 외모를 살짝 이제 어려 보이게 한다. 근데 어려 보이는 대신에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댄디한 스타일? 약간 저도 그냥 지금 그냥 밖에 나갔다 오는데 그냥 검은 티에 그냥 시계 그냥 이 청바지 그냥 입었거든요. 그냥 깔끔하게 그냥 입고 다니시면 돼요. 그냥 뭐 숫자 ABC 이런 거 써져 있는 거 말고 막 특히 헬창분들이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막 이렇게 막 쫙 붙는 막 나시 이런 거 별로 안 좋더라고. 그러니까 좀 잘 웃고 오빠같이 대해주고 딱 대학교 선배 오빠 느낌으로 이렇게 점점 차근차근 다가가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원나잇은 20살 애들하고는 잘 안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좀 생각을 해요. 솔직히 조금 그렇잖아요. 좀, 아, 근데 뭐 완전 뭐 까진 애들도 있고, 뭐 본인이 뭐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신다면은 뭐 남자들 뭐 다 생각이 똑같으니까, 어, 굳이 이제 추천은 안 드리지만 그런 게 하는데 대신 말할 때 약간 차근차근 조금씩. 왜냐면은 이제 20살 애들이 이제 원나잇에 나갈 때 아직 이제 모쏠 아다인 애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무섭겠어요. 하면서 그러면 또 이제 완전 막 이렇게 집착 같은 관계가 이제 형성이 돼서 오빠 어디야 이러면서 막 진짜 페북 이런데 요즘 이 시대에 막 진짜 자기 여자 잘못 건드려서 뜨면 진짜 큰일 나니까 진짜 웬만한 애기들은 건들지 말고 그냥 이렇게 잠깐 이렇게 만나면서 뭐라 해야 되지, 그 순수함을 느낄 수 있어요. 아, 내가 이때 20살 때는 이랬었구나 하면서 그 애를 보면서 약간 대리적인 만족감 정도를 느끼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그냥 20살 만나면서 제가 여러 가지 한 뭐 이제 9일이니까 뭐 언제 업로드가 될지 모르겠 한 1월 1일 날도 못 갔어요. 한 일주일 동안 이제 신년회를 경험하면서 느낀 점들을 이제 한번 말해봤습니다. 저는 이성 관련 채널을 찍고 있는 신지훈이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